좋으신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하나님의 노 자녀들 일찍 깨워주셔서 또한 봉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되는 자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기다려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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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두 발자국씩 물러납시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네, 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뭐 어제 코로나가 뭐, 네, 십일만 구천 명, 십이만 명은 안 되는데 십이만 명이 막 왔다 갔다 해요. 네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이렇게 매일 아침 어르신들 이렇게 얼굴 뵈니까 좋아요. 네, 계속 기도합시다. 네, 기도 다른 게 아니에요. 네, 네. 지켜주시옵소서. 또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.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나라 위해서, 또 자손들 위해서 기도하는 게 그렇잖아요. 네, 네, 그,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데 돈 안 들어가잖아요. 그렇죠? 네, 우리 모두 위해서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지난밤에 이렇게 잠을 잘 자게 해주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코로나가 아, 십일만 구천 명, 약 십이만 명대가 됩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, 또 전쟁이 멈추게 하여 주시옵고, 러시아와 아, 또 우크라이나가 아, 사랑과 평화가 충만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네. 도시락하고 오늘도 아, 그 과자 하나씩 받으세요. 네.
삼백이십사 장 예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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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넛 하고. 네, 천천히요.